마인, 어, 마인크래프트 마, 이번에는 멍바 실험 한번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명령으로 이거 다 죽였구나. <clears throat> 여기는 폭포가 있고 실험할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람들을 다 적어놨어요. 유튜버 <laughs> 이름, 이름인가? 그건 까먹었네. 자, 일단 이건 뭐지? 성인가? 까먹었어요. 이거는 약간 벽? 블록인 것 같고 맛있는 급식판. 그리고 이거 색이 어우러지도록 만든 것. 그리고 큐브. 이건 일, 육. 그리고 여긴 칠부터 몇 가지 쓰지? 십육, 십이까지. 와, 이거, 이거 뭐야? 바? 비읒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강아지 안녕. 와, 고기가 맛있다. 아, 이거 명작 하나 나온다. 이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일 해가지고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천까지 이렇게 숫자를 힘들게 힘들게 다 하는 했던 건데, 아, 이거 추억도, 추억 돋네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어, 그, 그 뭐냐, 엔더, 엔더 진주인가 그거 던져가지고 얼마나 날아가는가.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이거 내가 했었는데 너무 예전이라서 그냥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랑 이건 높이 올라가기, 높이 올라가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자, 에메랄드로 갈수록 좋은 건가? 몰라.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모르겠네? 뭔가 이상한 거고, 이건, 이건 뭐지? 아, 이거 알았다. 자, 요거, 요거 뽑는 걸, 뽑는 걸로 이거를 지나가는 건데, 이건 너무 노가다고. 그리고 또 가가지고, 어딨냐? 너무 넓네. 이건 뭐야? 이건 모르겠고, 왕자. 이건 뭐야? 몰라. 신호기. 엄청 멋있는 신호기. 지구도 있고. 꿀블럭.
여기는 방탈출. 근데 좀 소름이야. 무서워. 그리고 여기 신의 전탑. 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엄청 멋있는. 그리고 이것도 좋긴 한, 이것도 멋있긴 해요. 이게 뭐냐면, 자, 일단 다, 일단 이거를, 일단 이거를, 뭐야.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이거, 이거 하면 요거 피스톤 딱 해가지고 툭툭툭툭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레버를 당기면 툭 내려와가지고 오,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건데 이건 안 되네. 와, 랄랄랄라. 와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